안녕하세요, 야토입니다. 오늘은 교토에 있는 이네 후나야에 가보겠습니다. 뉴진스 한이도 다녀간 곳이에요. 사실 저 지금 운전면허 따는 중이라서 조만간 제가 직접 운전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내의 매력을 영상으로 담아봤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 하루 종일 운전해주는 친구예요. 이내촌은 교토 북쪽에 있는 작은 어촌 마을이에요. 일본의 전통 어촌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관광지. 교토 시내에서 기차랑 버스를 타면 3시간 정도 걸려요. 일단 밥부터 먹으려고 했는데 가려고 했던 가게가 했었어요. 진짜 아쉬웠어요. 나중에 밥 먹을게요. 들어가려는데 가게 옆에서 본 풍경이 너무 예뻤어요. 뭐 이 풍경 봤으니까 용서해줄게요. 자, 이제 저기 멀리 보이는 곳으로 가볼게요. 예, 드디어 도착했어요. 분위기 진짜 좋지 않아요? 시골 특유의 맑은 공기랑 한적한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ってことや。えぐいな、カモメ。
誰も手振ってくる。
すごっ。
やば。
バリ集まってるやん。
설마 했는데 이따가 저 배 탈 거예요.
集まり すぎやろ。
자, 이제 배 타는 곳으로 가볼게요. 바다가 걷는 거 진짜 좋아해요. 언젠가는 바다 가까이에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옛날 건물들이 쭉 늘어서 있는 게 완전 멋있어요. 가만 보니까 잠은 왜 이렇게 더러워?
船乗ります、今から。
ええー。ちゃミラ見えない。
失礼しました。
배 타는 요금은 1200원이랬어요.
オランダ。
30분 동안 배 타고 바다를 빙글빙글 돌 거예요. 드디어 탄다. 맑아서 다행이야.
いいな。
あ、来た。カモメちゃん。
やば。安い。うわ。こんなんうまいな、みんな。
あ、トンビおる。
おー。でっか。
ガチやつよ。
おー、近っ。いや、すごいすごいすごい。
あ、取らせろ、お前。
うおー。えぐい。近い。怖っ。
バリ近いやん、これ。取り放題やで、こいつ。
バイバイ、
取れへん。
이네만 입구에도 있는 아오시마는 자연스러운 반박의 역할을 해줘서 마음 항상 잔잔해요. 덕분에 이내에서는 후나야 문화가 발달하게 됐다고 해요.
全然いける。
이전부터 이네를 지켜온 이 아오시마는 신이 머무는 섬, 신성한 섬으로 여겨지면서 믿음의 대상이 되어 왔어요.
鳥ポーズかな。
鳥のポーズ。
역시 배 타고 바람 쐬는 거 완전 최고였어요.
こんなん船よ、船よう止めると思わん。
そう。
え、ほら、こんなでかいやつをそこに止めなあかんねやろ。絶対むずいな。
평소에 배 탈 일이 잘 없어서 진짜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여러분도 이네 후나야에 오면 꼭 배 타보세요. 정말 재밌었어. 조금 산책하고 다음 장소로 가볼게요. 역시 바다 근처 바람은 최고야. 너무 좋았어요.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어서 해산물을 먹으러 갈게요. 카이센동랑 생선회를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가게 분위기는 이렇게 아늑했어요. 동네 사람들에게 인기 많은 곳이더라고요. 이상 이네 후나야 소개였어요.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아쉬웠어요. 죄송합니다. 여기 오실 거면 점심쯤부터 오는 걸 추천드려요. 이네 후나야 주변에 아마노하시다테, 마이즈루 같은 유명한 관광지도 있어요. 시간이 되면 꼭 들어보세요. 여기까지 영상 끝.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
めっちゃ綺麗。
え、クラゲおる。え、どこどこどこ？ほんまや、クラゲいっぱいおる。
思ったよりこ
意外とこうへんな。
う。うん。
うわあ、来てるよ。アウトや。
ビビんなって。
うわあ、来てるよ。アウトや。うわ。